정인이 사건으로 시작된 정인아 미안해 챌린지에 다수의 정치인들이 동참했습니다. 손글씨 피켓 사진을 SNS에 올리며 어린 정인이의 죽음을 애도했습니다.
정인이 사건의 실체가 밝혀지면서 너무도 마음이 아프고 정인이에게 미안한 마음입니다.
정인이의 밝은 웃는 모습을 보면서 제가 일어날 수가 없었습니다. 살아있을 때 안아주고 업어주지 못해서 정말 미안했습니다.
16개월 손길 하나 닿는 것도 조심스러운 아이가 양부모의 잔인한 학대 속에 생명의 빛을 잃었습니다.
정치인들이 챌린지에 동참하는 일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시작은 2014년 루게릭 환자를 돕기 위한 아이스버킷 챌린지였습니다. 얼음물 샤워를 하는 이 챌린지에 여러 의원들이 참여했습니다. 하지만 이를 보는 일부 시선은 싸늘했습니다. 당시는 세월호 사고가 일어난 지 4개월 후 대책도 마련하지 못한 상황에서 국회 본연의 역할에 충실해야 할 때가 아니냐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2018년 남북 정상회담 후에는 자유한국당 의원들 사이에서 목구멍 챌린지가 유행했습니다. 북한의 리선권 외무상이 냉면이 목구멍으로 넘어가느냐고 했던 발언에 대한 항의 의미였습니다. 2019년 노재팬 붐이 일었을 때 민주당에서는 일본 경제침략 대책 챌린지를 통해 국민들의 반일 정서를 자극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 같은 챌린지는 SNS상에서만 잠시 회자되고 이내 사라졌습니다. 관심 끌기성 이벤트나 정쟁 소재로 활용됐을 뿐이었죠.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국회 본연의 역할에 충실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국민적 공분을 일으킨 아동학대 사건이 연이어 터졌던 지난해 이미 국회에서는 아동학대 처벌을 강화하는 법안이 다수 발의됐습니다. 하지만 해당 상임위인 법사위에서는 그동안 심도 있는 법안 심사가 진행되지 않았습니다. 추미애 장관 자녀 군대 의혹 사건, 공수처 출범에 관한 논쟁으로 회의 시간 대부분을 할애했기 때문이죠.
아동학대도 되풀이되고 있고 관련 법안 발의도 되풀이되고 있습니다. 이걸 갖다 하나의 어떤 사명감을 가지고 이 부분만은 내가 끝까지 관철을 시키겠다라는 의지를 가진 분들이 안 보이는 것 같습니다. 국민의 여론에 따라서 그냥 영합하고 그런 게 아닌가 좀 솔직히 냉소적인 생각도 드네요.
한 명 한 명 개별적인 입법기관으로 불리는 국회의원들, 대중들과 똑같이 SNS 챌린지에 동참하기보다는 꼼꼼한 입법 활동을 통해 응답해야 할 때입니다.